이번 시간은 AI 가장 큰 단점, 가격을 해결할 수 있는 AI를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올인원 패키지를 할 수 있는 KREA AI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말 그대로 통합 패키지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KREA AI는 어떤 게 있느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Real-time, 비디오, 이미지, edit, chat. 오늘은 이렇게 5가지만 다루긴 하겠지만 다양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정말 많은 기능이 한 곳에 있는 그런 AI입니다. 이렇게 이미지 만들고요. 그리고 영상으로 연출한다면은 우리 실내 건축에서 많은 효과적인 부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는 real-time과 비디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거예요. Real-time은 재밌습니다. 보이시죠? 왼쪽에서 뭔가를 하니까 오른쪽으로 바로 실시간으로 만들어내는 게 real-time의 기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바로 뭔가를 보여드린 거고요. 비디오의 경우는 말 그대로 비디오죠. 그렇지만 장점은 여러 엔진, 여러 AI를 한꺼번에 모아서 보여드릴 수 있다. 그리고 만들 수 있다는 게 이 KREA AI의 가장 큰 장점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미지, edit. 이미지는 말 그대로 이미지 만든 거겠죠. 역시나 똑같아요. 여러 엔진을 한꺼번에 모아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스타일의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고요. Edit의 경우는 변경하는 거죠. 매우 중요한 AI 기능인데 좀 쉽게 쉽게 변경할 수 있다는 거. 기능의 다양성은 글쎄요 싶지만은 그래도 빨리빨리 뭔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edit의 장점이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챗입니다. 우리 챗GPT 아시죠? 그런 챗봇을 우리가 KREA AI에서도 가능해요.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챗GPT에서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KREA AI에서 할 필요가 없이 내장된 기능으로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올인원 패키지가 아닌가 라고 생각해요. 그 외에도 뭐 스테이지라든지 혹은 3D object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 기능의 경우는 오늘은 아니지만은 제가 한꺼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기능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했기 때문에 오늘의 다룰 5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해봐야 되겠죠. 첫 번째 real-time입니다. 간단한 브러쉬, 이미지, 프롬프트를 통해서 뭔가 재밌어요. 그냥 재밌습니다. 이미지가 있죠. 왼쪽을 잘 보세요. 왼쪽에서 뭔가 움직이니까는 오른쪽으로 어떻게 돼요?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죠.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실시간 AI 제작 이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에 사용합니까 하면은 물어보지 마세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재밌어요. 그냥 바로바로 뭔가 할 수 있으니까 참 재밌는데, 왼쪽에 지금 이미지가 있죠. 근데 강아지가 안 나오는 이유는 프롬프트가 강아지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미지를 바로바로 합성도 가능한데 프롬프트와 왼쪽에서 브러쉬와 뭐 사진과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오른쪽으로 바로바로 AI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그럼 어디에 있습니까? 컨셉에 정말 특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컨셉 이미지 만들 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보이시죠? 짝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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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대기. 뭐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제가 트리라고 했습니다. 나무가 나와요. 제가 그림만 잘 그린다면 정말 이쁜 그림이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저희 이 마우스 컨트롤이 그래 좋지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많이 안 났지만 여러분들의 아이디어와 그리고 이 편집 기술이 있다면은 정말 재미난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KREA에서 가장 좋은 기능이다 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리얼타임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비디오입니다. 비디오는 영상이죠. 영상은 뭐가 그리 특징인가? 특징이 있겠죠. 바로 특징이라 한다면은 그 영상을 만드는 건데요. 중요한 거는 보이시죠? Pika, Runway, Luma 돼 있죠. 여러 개의 AI 엔진 한꺼번에 모아놨습니다. 통합 패키지예요. 그래서 어디 딴 데 가서 우리가 가입할 필요 없이요. 여기서 우리가 엔진만 변경하면 그 AI에 맞게끔 영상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즉, 한 곳에서 통합 결제를 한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뭐 루마를 가니 뭘 가니 하는 것보다 여기서 한 번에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단점도 당연히 있겠죠. 장점이 있다면 단점이 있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한꺼번에 모았기 때문에 이 실시간 업데이트가 조금 늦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은 Veo2에서 하고 싶어요. 그럼 Veo2에서 가지고 있는 최신 기술이 바로 적용이 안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클링에서 하고 싶습니다. 클링에서 하는 최신 기술이 조금은 적용이 안 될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조금 안 된다는 거지 아예 안 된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상을 바로바로 다른 스타일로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 군데에서 결제하지 마시고 한 군데에서 한다면은 영상을 여러분들의 실내 건축의 이미지를 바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아주 합리적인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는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영상하고 똑같아요. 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이미지가 우리가 AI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인데 이미지를 역시나 똑같이 프롬프트 열심히 적으면요, 우리가 엔진만 변경하면 바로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미지 만들 때는 우리가 영어 기반이 되어 있으니까는 영어를 잘 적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KREA AI는 상단에 보시면은 저 말풍선이 있을 겁니다. 말풍선에 가서 여러분들이 프롬프트를 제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챗GPT에서 해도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프롬프트를 여기서 우리 엔진을 선택해서요. 그 다음에 generate 하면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AI에서 여러분 해보시면 알겠지만 어떤 AI에서 생성하냐에 따라서 나오는 스타일, 정확도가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어요. 그게 객관적으로 답이 되는 게 아닌데 여러분들이 그 각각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가입을 하고 결제를 하고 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프롬프트를 바로바로 입력하면서 엔진만 변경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생각한 이미지가 엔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걸 볼 수 있고 그에 맞춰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역시나 컨셉에 많이 특화되어 있겠죠. 저기 말풍선 보이시죠? 저기서 챗에서 어떻게 프롬프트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여기서 적으시면은 바로 이미지가 제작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Krea에서 챗GPT도 가능하고 Midjourney도 가능하고 그런 거죠. 클링도 되는 거고 Veo2도 되고 이런 게 한꺼번에 되다 보니까는 우리가 정말 전문가야, 나는 진짜 영상 제작을 해야 돼, 나는 정말 컨셉 아트를 해야 돼, 정말 대단한 디자이너야, 이런 상황이면은 사실 제 얘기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사용하려는 제안서에서, 우리가 건축인들 제안서에서 하는 컨셉 이미지는 여기서 만들어 충분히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였습니다. 그러면은 네 번째, edit. Edit는 저는 개인적으로 AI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왜냐? AI는 바로 내가 원한 걸 정확하게 만들지를 못합니다. 못한다기보다는 바로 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수정, 수정, 수정을 해야 돼요. 각 AI마다 수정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어느 정도는 유사한 굴레 있겠지만 다른데 이 Krea AI는 제가 써보니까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좀 쉬워요. 뭐 할 게 없습니다. 선택하고 프롬프트 입력하면 돼요. Select가 있고 Change Region 있고 Cut Object 있고 Edit Image가 있지만은 Change Region 보이시죠? 자, 저 두 번째 거를 그냥 드래그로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해서 내가 변경하고 싶은 영역을 이제 선택하겠죠. 물론 브러쉬 모드도 있겠습니다만은 마술사봉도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겠죠. 선택을 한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프롬프트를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generate를 하면 어떻게 했어요? 생성을 하면은 바로 변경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한번 볼까요? 이렇게 추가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브러쉬로. 어쨌든 내가 이렇게 해놓고 나서 맨 해서 generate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입력한 이 프롬프트대로 영역이 변경돼서 나올 수 있다는 게 이 KREA AI에서 가지고 있는 인터페이스의 편의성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요. 이미지 정말 좋죠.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변경하는 것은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것이 좀 쉽게 돼 있다는 게 여러분들 사용자의 편의성이 좀 맞춰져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 이건 뭐겠어요? 우리가 만들어 놓고 건축 공간, 인테리어 만들어 놓고, 아, 소파가 이게 아닌 것 같아. 소파를 딴 걸 하고 싶어. 여기 사람을 넣고 싶어. 쿠션 바꾸고 싶어. 러그를 바꾸고 싶어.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입력해서 그에 맞게끔 타이핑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공간 연출이 될 수 있다. 소품을 제작해서 넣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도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이게 이미지에서 edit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네 번째까지 얘기를 해드렸고요. 여기까지가 오늘의 마지막이었습니다. KREA AI 정말 괜찮은 기능을 가진 AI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나머지 것은 곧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빠르게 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